B 갈게.
삐꼬 하나? 존나 아프네.
아, 뭐야, 필.
바디포, 나 필. 존나 잘해.
아, 씨발, 뭐, 스나, 스나. 아, 이 두 명인데.
아,
어, 뭐야.
미션 실패.
아, 나이스 판단.
레드팀 승리.
나이스 판단.
야, 얘네 왜 이렇게 잘하는데.
그니까.
아니, 왜 얘네, 이런 애였어.
아, 근데 내가 너무 못 샀어.
아, 이거 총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어. 이 간다고? 빠았어, 빠았어?
머리포 안 맞았다.
아, 나, 야, 날,
아니, 필, 필. 수홍의 필. 아, 야, 하나 필. 야, 필 두야.
이세, 이세,
나이스 필 하나 더 있어. 해시. 머리, 머리 라플, 머리 라플.
어? 어.
아,
야, 쓰리깡, 쓰리깡이잖아, 야, 아까.
피,
백이야, 얘.
필이야, 얘, 필이야.
피 사십. 머리, 머리 다 쳤어. 피 삼십구. 삼,
아, 한 대만 막지.
침착.
야, 헤드 맞았어.
깜짝이야.
어, 뭐야?
미션 실패.
뭐야. 뭐야, 오.
어,
레드팀 승리.
아,
이걸 지네.
일량
진짜, 조- 머리 존나 빨리 돌아갔다, 쟤.
어. 아, 생각할걸.
아깝다. 아, 진짜 죽어주지, 한 명. 씨발 새끼.
할게.
음. 빨리 와, 빨리.
아, 이거 안 보여, 총 때문에. 저기. 씨발, 총알 자국 때문에.
그냥
삐고 있는 듯?
아니, 아니.
말이 하나. 말이 딱.
어, 나이스.
나 A 할게.
하나 더, 하나 더.
클리어 나갈래, 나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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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필이야.
간다.
내가 먼저 갈게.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아, 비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왔다, 왔다. 전남민, 전남민.
아, 씨발, 하나밖에 못 잡았어. 아, 기억자 하나. 나이스, 나이스.
다운. 전남이 다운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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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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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구, B구. 어, 나가미.
반응은 없어. A는 버렸다, 우리 지금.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걸려가지고.
어, 뭐야, A둘, A둘.
아, 쇼딘, 쇼딘.
필, 필. 슛, 슛 들어왔다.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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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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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것도 헤이크리크도?
어, 그럴 수도 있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게 안 맞네? 아.
위치 좀 안전하게 가죠.
안전하게?
리벤지 샷.
기다려봐.
아, 뭐야, 야, 이걸.
오케이, 쇼딩만.
아, 나 병신인가? 하나, 하나.
어, 보고 있어.
아, 총, 씨발.
B로 빠르게 돌리는 것 같아. 쇼딩 클리어.
하나 필?
앵글 타줄 수 있냐?
오케이.
지금 내가 볼게.
음.
격자, 어, B구. 다운. 아, 나,
이 층 하나 다운.
다운.
얘 A 조심.
나 B, 나 B, 입구, 어, B구, B구.
들어오면.
한 대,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김기현.
뭐야, 튕겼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문자몽 개오바네. 못하겠더라, 씨발.
난간 하나?
나 머리 왔어. 원벽. 그, 쏘다, 쏘다.
필, 쓰다 필.
개 많아, 개 많아. A 존나 많아.
야, 삐입고, 삐입고.
스나 다운, 스나 다운이야. 천천히.
삐입고 있어, 삐입고 있어.
있다고?
뻐겨라. 이 층 오는 것만 그냥 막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대각 있다.
삼 개 대각 같은데?
이게, 이게, 이게.
삼 개 두 대. 아, 씨발, 두 대.
앵글, 앵글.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무만 나갈게, 전진. 무진아.
이러면 안 되냐?
나이스.
홀, 홀 먹었다.
홀클.
기억자 받을 수 있어, 무진아. 아, 씨발.
아, 도와줄 수 있지?
뭐 어떻게 해줘?
도, 디귿자를 도와달라고, 걔.
아, 오케이.
홀클.
스나 노린 거 조심.
어, 삐, 삐꾸, 삐꾸. 어, 나이스.
이게 스나피 별로 없어.
이 층,
삐롱 크리야.
내가 그럼 개급 볼게. 와리 안 보여.
아, 크리야, 뭐야. 아, 아, 야, 레베야. 아니,
아,
저게 안 돼?
새끼네, 저거. 레, 레베야, 레베야. 레베, 확실해. 아, 안 돼, 미안. 나이스.
미션 성공.
오, 나이스.
블루팀 승리.
나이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근데 원래 저기 있는 거 비매인가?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는 그냥 뭐가 없어가지고 해도 될 거야. 그리고 서베 같은 데서는 저 흙 밟으면 안 돼, 그냥.
오십.
쏘긴 본다. 아, 씨발, 야, 피 다. 둘이야, 둘. 걔 피사야.
아, 야, 쇼딘, 쇼딘. 피일, 행.
중통이 중통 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이고,
그 먹을 수 있으면 먹어. 중통 하나 있어. 어,
미션 실패.
아이고.
레드팀 승리.
뭐, 스나, 거기서 거긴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난, 난 못하지 않았는데?
어, 뭐,
씨발.
뭐, 뭐, 삐스나구나. 아, 나이스. 스나다.
어,
효딘, 효딘폭.
왈, 와리 나가볼까?
아, 패스, 패스, 패스.
이제?
아, 씨발, 아, 오바야.
어디야?
패스 있어, 패스 있어.
아, 아, 풀고 있는데.
아, 씨발. 야, 와리 설대, 설대, 와리 설대.
와리 필, 와리 필이야.
설대 피오십?
와리 필.
아, 피.
필이야, 필. 아, 진짜 딱 필.
둘 다 필.
하나는 피 이십, 하나는 진짜 필. 사운드 뭐야, 이거. 백창 아니었어, 방금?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우. 자신있게.
칠.
둘 다 필이래. 어.
피 이십.
미션 실패.
아이고.
레드팀 승리.
아, 이거 왜 뚫렸더라, 이거? 아, 내가. 아, 씨발. 근데 패스를 어떻게 저렇게 빨리 해?
내가 볼까?
아니야, 아니.
아, 내가 막았어야 됐는데. 와, 얘.
뚫렸어. 기다려봐.
와리, 와리.
쟤 지를 수도 있어.
개급포. 야, 와리 돌, 와리 돌.
아, 개급폭 하나 더. 뭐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쏘는 게 잘해.
와, 잘한다. 아니, 송개가 잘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방금 병 느꼈어, 나.
수류탄 투척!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쇼스나.
야, 이거 눈폭이야? 야, 달방 먹혔다. 너 달방 먹혔어.
아, 격자, 씨발.
이거, 이러면은.
아, 야, 담배 하나 더. 어, 나이스, 뭐야.
인지스나, 씨발.
리벤지 샷.
야, 질러주면 좋아. 에이, 거의 없을 거야, 지금. 쓰리깡. 아, 어디야?
아, 사십, 사십.
쓰리깡.
피 사십이야, 쓰리까.
원천 바로, 나이스.
나이스, 사십 다운.
아, 야, 좆됐다. 나이스. 와.
미션 성공.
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좋다. 병, 병정이 피식으로 매, 매운 게 있는 거 봐.
근데 핑 안 좋은데, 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쟤 렉 걸렸나 보다. 롱포.
아, 씨발, 다 존나 짜증나네.
아, 근데, 달, 야, 난간포 올 거 아니야, 달방에서.
전진 있는데?
말이 클리어.
야, 뭐, 삼 밀인가? 녹인가?
넌, 너 이 층, 너 이 층 작업해야 돼. 태어나.
나?
어,
오케이.
나 필인데?
아, 근데 진태가 계속 발빵 오니까.
두 명?
어, 씨발.
뭐야? 어, 어떻게 해줘?
아, 이거 도란이야, 씨발, 근데 진짜.
어떻게 해줘? 무진아, 무진아.
어.
어떻게 할래?
아.
사려, 사려, 사려.
하려, 그냥?
둘 다 사려. 둘 다 필이잖아, 너는.
아, 나 피 백이야.
어, 들어오는 거 잘라, 잘라줄 수 있냐? 바닥, 바닥 사운드?
뭐라고? 바닥상도 하나 있대. 아, 호를 왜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봐?
아, 보고 있어. 장면폭 하나. A, A 하나 이상이야, 일단.
사운드? 아, 이거, 기현인가?
어, 나야. 발빵 사운드 나야.
아이.
하나 있어.
건샤이 하나?
야, 우리 A 뛰었어. 기다려봐.
아니.
야, 가야 된다.
아,
가야, 가야 돼. 야, A 하나야, B 하나야, B 하나야.
아, 이
응, 긁어.
어, 뭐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안 보였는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쓰나, 쇼 쓰나. 아,
잘 먹은 거지. 말이 클리어.
Revenge shot.
나이스.
빨리지 마라. 이거, 얘네 삐, 아,
포포포포.
어, 쇼딘 먹었다. 쇼딘 먹었어.
사오도, 사오도.
저도 하나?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숏.
야, 야, B 먹었어. 아니.
아, 야, 피 사십, 피 사십, 피 사십. 야,
미션 실패.
아이고.
블루팀 승리.
아, 이게 A 두 명이었다.
야, 이거, 생각하는 게 좀 너 크다.
아, 이거 먹었어야 됐는데, 이번 판.
민아, 플랫 하나 B 가자. B롱 클리어.
이거 뭐, 그대로.
민아, 나 이거 먼저 할게, 내가 한번.
롱폭, 롱폭.
아, 좀만 칠래?
쉬었다 가자.
얘들아, 폭 맞고 가지 마라.
롱포 나 이기포 깔게.
갈게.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
이게 안, 야, 중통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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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필! 무자 풀었어, 이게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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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쓰나.
까기.
아, 물총 씨발. 아, 물총 씨발, 진짜.
씨발. 야, 사기였어. 피 좀 달았어, 쟤. 피 오십인가 그래. 피스메이커여가지고 권총 들고 올 수도 있다.
삼십, 아, 이십, 이십, 이십 초에 나가야겠다. 음.
아니.
어, 뭐야?
미션 실패.
아, 심해도 아니네.
아니, 박았잖아.
블루팀 승리.
너도 물총이었나?
그러네.
아니, 세 대 이상 박았어, 분명히.
뭔 소리야.
아, 진짜로. 아니, 누가 봐도 이거 잡은 건데? 아, 오반데, 진짜?
근데 여기 이렇게 집중이 안 돼, 지금.
아니, 이거 어떡해.
씨발, 아, 존나 나올 거 같았는데, 아. 아, 왜 앉아있어, 저기서, 병신 새끼가.
야, 씨, 야, 야, 숏녹이, 숏녹이.
롱록이, 롱록이 쓰나. 어, 맞냐? 나온다.
아, 말, 아, 이거,
전진사 조심. 아이고.
미션 실패.
어, 오반데, 진짜?
블루팀 승리.
피 한 번도 안 갔다고? 피 갔어?
이 많이 갔어. 어.
너 피 붙으려면,
아, 아,
어, 다운, 다운.
야, 어디야?
아, 전난, 아, 모네드야. 전난 있어?
전남도 있대. 빨리
빡복이야, 저게?
얘 한 명 쇼신데?
안 보여. 어디, 어디야?
설, 설설.
헐 해야 되잖아.
어, 전해야 돼.
아, 방, 방 들어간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개끝, 개끝. 반샷, 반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렉 걸려, 이거.
야, 이거 멸라, 아, 갔다 와야 되네.
클. 전진도 클.
오빠, 오빠, 오빠. 아, 미안. 네. 나 피사시.
잘하는 애 다운이다.
간 게 아니야? 이게 너, 지- 너 만약에 지면,
야, 롱포, 롱포. 나이스.
스나 싸움 지면 진 거다.
전지스나 B 가자, B 가자.
나 필인데, 한 번 더 뗄래, 그럼?
붙어줘. 나 했어요.
나 혼자 A 갈게.
야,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붙어줘.
이 층, 이 층, 이 층.
리벤지 샷.
아, 스나, 스나, 정면 스나.
이 층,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앵...
야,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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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그냥 서래.
중통 간다, 중통 간다, 중통 간다.
서래, 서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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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중통, 중통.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알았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도
아이, 우리 이번에 말 잘 맞췄다.
삼십 분 남으면 더 할 거냐, 무진이랑.
어?
뭐야, 저게? 아, 강력한데? 그런 게?
아,
와,
야, 달빵까지. 야, 홀 빼, 홀 빼, 달빵까지 있어.
클.
아, 뭐야, 없었는데?
와, 뭐야.
아, 없었는데? 뭐야?
야, 그치?
야, 올라온다, 올라오잖아. 야, 너 포. 올라온 거 필. 제발.
아, 뭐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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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있다. 벙, 벙커 스나 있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가비, 가비.
야, 가자, 이제. 뭐 더 하냐. 열 시 반인데.